안녕하세요, 뽈킹입니다. 오늘은 무엇으로 왔냐 하면은 제가 지지난주에 스퀘어백 2 언박싱을 하면서 본의 아니게 예언을 한 게 있어요. 타이틀리스트 제로토크가 있을 거고 스카티 카메론 아저씨의 기술과 디자인이면 제로토크가 없을 리가 없거든요. 분명히 제로토크 만들어놨을 거고 기술력도 있고 디자인까지 기깔나게 뽑아놓고 아직 발매를 안 한 기분이 실제로 발매를 했습니다. 근데 그 스퀘어백 영상의 댓글에 퍼터 이름이 OC인데 OC도 부탁한다 라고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진짜 진짜 엄청 엄청 너무 힘들게 구했습니다. 진짜 전화기를 하루 종일 붙잡고 인터넷 탐색하고 진짜 힘들게 힘들게 두 모델을 다 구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그 스카티 카메론의 몰락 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진짜 어리석었고 잘못된 판단을 한 것 같아 다시 한번 스카티 카메론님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시작으로 하고, 이번에 발매한 타이틀리스트 이 로우토크 퍼터 언박싱과 함께 브랜드별로 이제 제로토크가 많잖아요. 기술의 차이와 어떤 분한테 어떤 게 어울릴지까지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제로토크를 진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랩퍼터 회사에서 face angle balance라는 기술을 통해 샤프트의 위치를 헤드의 정중앙에 딱 위치해서 손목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헤드를 스퀘어로 계속 유지시키는 이런 신기한 기술을 가지고 만든 퍼터의 회사 이름이 랩퍼터예요. 이게 제로토크의 시작인데, 근데 사실 이 랩퍼터는 굉장히 오래전에 나왔어요. 근데 최근 랩퍼터로 우승을 하시는 이 프로님들이 많아지셔서 이 랩퍼터 회사의 기술력이 역주행을 해서 요즘 진짜 핫하디 핫하디 핫한 그런 이제 퍼터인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이제 유행이 아니라 좀 퍼터의 한 장르에 안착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이 생각을 저뿐만이 아니라 스카티 카메론 아저씨도 하셨는지 이번에 타이틀리스트에서 발매를 결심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타이틀리스트는 제로토크가 아니라 로우토크를 발매했습니다. 두 모델 다 오늘 한번 저와 함께 뜯어보는 걸로 하시죠. 진짜 뜯고 싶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뜯으려고 기다렸습니다. 구독을 안 할 수 없겠죠? 찍찍이다. 여전히 찍찍이다. 헤드 커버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빨간색 3개와 함께 커버가 좀 예뻐요. 커버가 느낌도 약간 가죽과 하여튼 다양한 느낌의 아주 예쁜 커버입니다. 그 다음에 헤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보이나요? 와우. 오! 오! 이 느낌이 진짜 신기해. 샤프트 그라파이트 여기 스카티 카메론 스티커가 붙어있고, 그 다음에 그립이 그 개빡센 그립이 아니라 오, 완전 매끈 쫀쫀. 장난 아니야. 대박. 완전 미끈 쫀쫀이야. 스카티 카메론. 자, 팬텀을 먼저 하겠습니다. 팬텀 OC 같은 경우에는 팬텀 11의 헤드의 형상을 가지고 만든 로우 토크 퍼터입니다. 이제 팬텀 11과의 조금의 차별점은 이 헤드 형상 이 윗부분을 되게 부드럽게 처리해서 좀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한 이미지를 조금 만들었고요. 페이스 면에 밀링이 체인 링크가 들어가면서 딱 보기에 그냥 간지가 말이 안 됩니다. 그냥 진짜 너무 멋있고, 이게 타감을 유지하고 미스 샷에 대한 저항을 좀 높여준다는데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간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이걸 저 실물로 처음 봤는데 와, 이거는 예술이다. 그립은 마타도르를 사용했는데 되게 쫀쫀하고 느낌이 너무 좋아요. 다른 브랜드 제로토크의 그립을 보면 약간 샤프트가 사선으로 꼽혀있는 느낌의 이제 그립인데 이것은 일자로 쭉 뻗은 그립이라서 좀 이질감이 없는 것 같아요. 제로토크가 많이 어색하셨던 분들은 이런 부분들도 어색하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이 모델 그런 이질감은 전혀 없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샤프트는 최근에 제가 스퀘어백에서 말씀드렸었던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똑같이 적용이 됐는데 뭐 KBS랑 함께 만든 로우 토크 전용 샤프트인데 카본으로 만든 이 매끈한 이 모습이 일반판과는 조금의 차별점을 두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좀 걱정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는 팬텀 시리즈는 내년에 풀 체인지가 예정이 되어 있는 모델인데 팬텀 11을 그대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로우 토크 퍼터가 하나의 장르로 인정이 돼서 내년 팬텀에 같은 이제 라인업으로 출시를 한다면 구매를 하신 분들이 정말 조금의 시간이 지나서 이제 구형이 될 수 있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조금 무서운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중요한 거, 제로토크 퍼터를 잡으면 어색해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 이 제품은 여전히 어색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샤프트가 헤드의 가운데에 꼽혀 있기 때문에 딱 잡아 있으면 이 샤프트가 뭔가 느낌이 이렇게 돼 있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어요. 그래서 이 제로토크 어드레스가 어색하신 분들은 이 제품 여전히 어색하실 거다. 그 다음에 커버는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아요. 그냥 디자인이 옛날에 거의 퓨추라쯤 정말 옛날 커버랑 되게 비슷한 색깔과 비슷한 색감, 비슷한 느낌의 헤드 커버입니다. 근데 팬텀 시리즈의 커버랑 다른 걸 썼기 때문에 이런 차별점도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찍찍이다. 찍찍이다. 여전히 찍찍이다. 어후. 와우. 와우! 바닥면 보호해줄게 테이프 잘 붙어있고요. 시그니처 3개 중에 가운데가 막혀있어. 근데 엄청 각진 느낌. 그 다음에 바닥면은 이렇게 검은색. 그 다음에 앞에는 이번에 스튜디오 스타일의 시그니처인 이 insert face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 옆에 하얀색 테두리가 고무래요, 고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실리콘 같은 거를 이렇게 고정시키는 그런 느낌으로. 그 다음에 생각보다 제로토크인데 되게 가운데 페이스의 앞에 붙어있는 느낌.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와우! 와, 근데 이 그립 대박이야. 진짜 쫀쫀해. 진짜 좋아.
패스트백은 올해 나온 스튜디오 스타일에서 패스트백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했어요. 스튜디오 스타일과 마찬가지로 SCS insert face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눈으로 딱 보기에 디자인적 특이점은 뒤에 시그니처 스타일 3개 빡빡빡 꼽아주는 거에 가운데에 튀어나와서 샤프트가 꼽힌다는 느낌입니다. 약간 이질감이 있어요. 다른 회사의 제로토크는 이 헤드의 바닥면에 딱 꽂아주는데 얘는 튀어나와서 꼽혀있기 때문에 이게 저는 조금 시야에서 불편한 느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립 역시 마타도르 똑같은 이제 그립을 사용을 했고, 샤프트 역시 KBS에서 같이 이제 제작을 했다는 그라파이트 샤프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제품은 올해 나온 스튜디오 스타일과 함께 나온 패스트백의 디자인을 채택을 했기 때문에 바로 구형이 될 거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점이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되게 중요했던, 저는 제로토크를 잡으면 어색해요 하신 분들, 이 제품은 어색함이 조금 덜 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헤드의 가운데가 아니라 정말 이 페이스에 가깝게 샤프트를 꼽아놔서 생각보다 이질감이 없어요. 랩 퍼터에 보시면 링크라고 블레이드의 형상을 한 제로토크 퍼터가 있는데 그 제품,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오디세이의 DW라고 해서 듀얼 와이드, 베티나르디에서 이노바이 그 블레이드의 형상으로 한 제로토크를 사용하시면 어색함이 좀 덜 하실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 근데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건 커버가 스튜디오 스타일이랑 똑같아요. 헤드 커버가 스튜디오 스타일이랑 똑같고 뭐 로우토크 이런 거는 써있지 않고, 저는 이번에 스튜디오 스타일 이 커버가 정말 안 이쁘거든요. 제 눈에는 구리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구려요. <laughs> 과연 이게 최선이었나 하는 그런 의아함이 좀 들고, 로우토크 전용으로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아쉬움이 남는 그런 헤드 커버입니다. 이제 각 브랜드별로 제로토크의 특징과 이제 어떤 분한테 어울릴지 추천을 드릴 건데 전체를 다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타이틀리스트 로우토크랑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 캘러웨이 오디세이, 랩퍼터 이렇게 크게 4개만 할 거예요. 진짜 많은 기술이 있고 많은 차이가 있지만 분량 조절 이슈로 인해서 눈에 띄게 간단한 기술의 큰 차이만 알려드리자면, 랩퍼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face angle balance라는 기술이 적용이 돼서 페이스의 회전을 제어하는 겁니다. 스윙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열리거나 닫히는 그런 일종의 토크, 힘이 발생하는데요. 랩은 이것을, 이 회전을 제로에 가깝게 만들어주는 기술을 채택해서 손목 사용이 많으시거나 아니면 페이스 컨트롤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에겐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로토크입니다. 테일러메이드 스파이더는 이제 헤드의 무게 중심과 위치를 정렬해서 좀 묵직하게, 그러니까 높은 관성 모먼트를 이용을 해서 헤드의 뒤틀림을 많이 잡아주는 거예요. 이 퍼터는 이제 스트로크가 좀 흔들리시거나 안정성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한테 스파이더 제로토크를 조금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캘러웨이는 제로토크 퍼터 이름부터 Square to Square인데 스트로크 경로와 페이스가 동시에 스퀘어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 회전이나 헤드의 뒤틀림을 잡는 게 아니라 길과 궤도가 스퀘어로 다닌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퍼터 이름도 Square to Square예요. 어드레스가 너무 많이 어색하지만 않으시면 가장 부담 없는 가격이고 적응하기도 쉬운 방식의 제로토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드레스가 어색했어요.
마지막 타이틀리스트는 난이도가 높다는 거는 이걸 보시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로토크가 아닙니다. 로우 토크인데 이거는 페이스 회전을 아예 잡아주자, 페이스 회전을 아예 없애자, 이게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억제해주자 하는 그런 제로토크는 아닌 로우 토크입니다. 그래서 스카티 카메론 아저씨 말은 퍼터의 타감과 퍼터의 감각, 이거는 좀 유지하되 페이스 회전을 조금 필요한 만큼만 억제를 해주자는 게 타이틀리스트의 의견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샤프트가 리딩 엣지 바로 뒤에 위치하게 돼 있는 onset 구조거든요. Onset center neck 해서 타이틀리스트 스카티 카메론 OC인 겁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다른 이제 회사들의 제로토크는 뭐 길이를 연장하거나 lie를 바꾸거나 뭐 로프트를 높이거나 한다면 제로토크가 깨진다라는 그런 소문이 있고 그런 얘기가 이제 저도 듣기도 했는데, 이 제품은 이제 lie각을 조절해도 로프트를 높여도 뭐 길이를 늘려도 로우 토크 기술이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로토크가 너무 어색하다, 아니면 나는 제로토크는 사용하되 타이틀리스트의 타감과 좀 퍼팅의 감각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타이틀리스트의 OC가 많이 도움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네 가지 브랜드의 특징과 기술을 통해서 나한테 필요한 게 무엇일지를 생각을 해보시고 제로토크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제로토크 퍼터가 기본적으로 좀 비싸요. 뭐 예를 들어 오디세이의 스퀘어 투 스퀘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시는 분들이 이런 걸 써놔요. 황유민 프로 사용클럽, 랩퍼터는 뭐 김효주 프로님 사용클럽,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놓는데, 그분들이 쓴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분들이 쓴다고 해서 나한테 100% 맞는다는 것도 아닙니다. 프로님들도 정말 많지만 각기 다른 퍼터를 사용을 하시는 것처럼 나한테 맞는 제로토크가 있고 나한테 맞는 기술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꼭 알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구매를 한 매장에서 하나같이 하신 말이 있어요. 한정판과 내년을 꼭 말씀하셨거든요. 이게 이제 한정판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추후 물량은 내년에 받을 수 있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실물을 보지 못하고 바로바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상황이 오실 수도 있을까봐 제가 두 가지를 선택을 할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몇 가지 코멘트를 남겨드릴게요. mallet이 편하고 잡았을 때 어드레스가 조금 어색해도 나는 괜찮다, 그냥 똑바로 갔으면 좋겠고, 그냥 내가 제로토크를 처음 써보는 거니까 한번 적응을 해볼게 하시는 분들은 팬텀 추천드립니다. mallet의 형상이기 때문에 이제 아무래도 MOI가 좀 높고 난이도가 좀 쉽다라고 체감이 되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레이드가 편하고 나는 제로토크 어드레스가 너무 인위적이다, 너무 어색하다, 랩퍼터에서 링크를 써봤고 블레이드 퍼터만 쭉 써봤다 하는데 제로토크를 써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mid mallet 구조를 가진 패스트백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되게 중요치 않은데 저한테는 되게 중요한 게 이 앞에 크기거든요. 이 앞에 크기, 이게 너무 커버리면 저는 좀 어색한데 이렇게 보시면 딱 대보면 팬텀이 더 작습니다. 물론 다 쓰진 못해요. 저도 다 쓰진 못해서 아마 중고로 다시 보낼 것 같고, 이 두 아이를 쓸지 제로토크를 쓸지 원래 쓰던 챔피언스 초이스를 쓸지 어떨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냥 저라면 이렇게 생각을 해서 OC를 중고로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저 진짜 힘들게 구했고 진짜 돈도 많이 썼거든요. 구독 좀 꼭 좀 눌러주십시오. 제가 이러다 저 진짜 집에서 쫓겨날 것 같은데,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